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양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안녕하세요.
탈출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근데 이게 무슨 탈출일까요?
할아버지야.
글쎄요, 아빠가 제목을 못 보고 들어왔네요.
폰이에요.
중중중 예쁜 예랑이 다시 돌아왔답니다.
폰이 안 어떻게?
<laughs> 아빠는 인사 안 시켜주고 예랑이만 인사하고 끝나는 거예요?
아까 인사시켜준 것 같은데.
안 시켜줬는데요?
아빠는 땀.
네, 안녕하세요. 하랑이 하예리도 인사해주세요.
아빠도 잘생긴 표정으로 돌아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빠!
안녕하세요. 인갑니다.
아빠도 멋있는 표정으로 돌아와봐요. 나 예쁜 표정 아빠 때문에 했잖아.
아빠는 원래 멋있어서 굳이 멋있는 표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일로 건너갈 것 같아.
어?
오!
아니야.
아빠가 맞았어.
이힝, 아빠만 맞어.
딩동댕. 어? 이게
여기 땅. 쭉.
아니, 저쪽으로 통과해, 예랑아.
아니네. 여긴가?
이거를 눌러야 되는데. 띡. 열렸어요?
아니요.
어? 아빠도 안 열렸는데? <laughs> Click me. 눌렀는데 왜?
아, 누르면 여기가 열리나 보다.
아니야. 아까 절로 가던데? 아니, click me인데 클릭이 안 돼?
아빠 누르고 문을 확인해봐.
문이 안 열려요. 됐다.
어? 아니.
아, 예랑이는 따로따로 해야 되나 봐.
아빠 기다려.
아빠, 아빠, 문 열고 재빨리
아.
됐다.
가야 하나 봐.
아빠 나 한 방에 되는데?
그랬어?
그냥 레버 한 번 당기면 되는.
근데 아빠는 왜 안 될까? 아빠는 아직 초보라 그러나?
아빠는 잘 레버를 똑바로 잘 안 당겨서 그래요.
그렇구나.
와! 잉, 예쁜 얘랑 죽었죠.
이거 뭐지?
아빠, 기다려! 나 아직 안 갔단 말이야!
여긴 바다에서, 항구에서 펼쳐지는 것 같아.
우이쿠야.
항구 탈출을 하는 것 같아.
얼씨구 절씨구, 시구 치구.
아빠, 아빠 저쪽을 봐봐.
어디?
반대쪽, 반대쪽.
후, 칸.
반대쪽.
저쪽 물 있는데 이쪽도 물이 나오네.
야. 됐다! 헤헤헤.
됐어. 으짜. 오, 오.
엄마, 깜짝, 와!
아빠 그쪽 옆을 봐봐.
잠깐만.
시시시시.
통과를 해야 될 것 같아. 오!
아빠 그쪽 옆을 봐봐.
샹! 엄마 깜짝이야. 오!
저쪽에서 연기가 나와서 미세먼지가 나오는 거야.
오. 얘랑 그거 밟아.
시시시시. 오차!
밟으면 올 거야. 뗏목이. 뗏목 타고 와요. 어? 아빠 왜? 아, 예랑이한테 설명해주다가 아빠는 왜 쓰러졌을까요?
오! 나왔다! 저.
다 같이. 예랑아 조심해.
아.
그거 타면 안 돼.
자,
왜 그래, 왜?
같이 타면 그러나 봐. 오, 오, 아!
조심해, 조심해, 예랑아. 오.
헉, 헉, 꽃게가 말한다.
어디일까?
어쩌고저쩌고 7.
아, 꼭, 오!
오! 깜짝이야.
저기 해적문어다.
해적문어다!
<laughs> 찌찌뽕.
동시에 말했네? <laughs> 아, 찌찌뽕이 갑자기 모임. 오!
아, 예랑이 찌찌뽕 잘 모르는구나.
응.
아, 아빠도 잘 몰라. 어?
어?
왜?
응? 아, 끝에 서 있으면 바로 뗏목이 사라지나 봐.
아, 그런가?
끝에 서 있으면.
아, 아빠, 이 사람이 땡목을 소환해서 우리가 죽은 거 봐봐.
와!
땡목이 없어져서.
왜?
꼈다! 껴서 죽었다!
<laughs>
아빠는 그냥 빠졌는데?
<laughs> 타, 아빠 타! 타, 타, 타. 나 점프해서 죽었어.
점프 뛰지 마.
아, 점프 뛰고 싶다.
예랑아, 그거 부딪히면, 어?
오!
아빠 왜?
<laughs>
예랑아, 꼭 살아남길 바래.
잉, 난 꼭 죽길 바랄 것 같아. 슈슈슈슈슈. 슉슉, 슉슉. 아, 알겠다! 알겠다!
그 해초를 잘 피해야 돼.
나 피했어.
아빠도 지금 잘 피해가고 있어.
시시시. 아빠 좀 확인해볼까나. 보자자자.
아빠 잘 가고 있어. 예랑이 도착했어?
응.
여긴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점프해!
헛차! 성공! 이제 나무통을.
어, 빨리 봐봐. 거북이가 있어.
거북이가 있어?
어?
응.
안녕, 거북아?
저기 거북이가 있네?
넌 포켓몬의 거북이니?
<laughs> 나 거북이 진짜 좋아하는데.
거북이? 피카츄.
나도.
거북이, 맞아. 하영이도 거북이 좋아해?
응.
피카츄, 라이츄, 라이츄 거북이.
이제 해적 문어 입으로 들어간 거야.
아빠 근데!
응?
해적 문어 입으로 출발!
아빠
아, 이빨 너무 뾰족해.
근데 왜 문어 입이 동그래 왜?
그 문어 입은 원래 동그란 거 아니야?
뭐야! 밖에서 볼 때 뾰족한데 왜 안에서 볼 땐 동그랗지? 이상하네?
밖에는 무서우라고 뾰족하게 그려놨나 봐.
그려놨다니.
만든 거지.
그래, 만든 거. 아니, 무슨 문어가 러버독 같은 이런 오리 인형을 먹었을까?
제작자님! 제작자님 나와주세요!
왜요?
너무 어렵잖아요!
여긴 바로 문어의 응가가 나오는데?
원래 문어의 몸속에는 바로, 바로 응아가 나와?
아빠 성공 한 번에.
나도, 뻥, 치치청, 히히. 아빠, 나 못해. 아빠, 난 죽었어.
여긴 어디로 가야 되지?
응?
건너온 거네.
조심하래. 저 물고기가 점프한대. 점핑 피시를 조심하래.
점핑 피시가 어딨어?
몰라? 근데 안 보이는데? 예랑아 일로 와. 저기 있다.
저 끝에 뛰어. 점프, 저거 뛰잖아, 점핑 피시.
니모 말하는 거네.
니모가 점핑 피시였어?
점핑, 아빠, 나 니모 어떻게 대응하는지 알았어요.
여기 이제 하수구로 들어가야 돼. 니모?
어?
니모는
아빠
어.
흰동가리.
근데!
아빠, 니모는 흰동가리 종류야.
아빠 나
아, 그래?
아!
어.
아까 보니까 저기 뒤에 바다에
어. 어.
저거
어.
이거 귀엽네? 이거 뭔가, 이렇게 입이 나오는 것 같네?
아니야, 더러운 물이 날아온 거야.
쇼쇼쇼쇼쇼.
그거
어.
여러분, 물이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름 물고기 뭐였더라 그거?
뭐?
근데 더러워요.
아까 그거 우리 점프했던 거, 그거 점프했던 거.
아하!
점프했던 거?
아하.
네, 그 물고기 이름.
응?
문어?
힝, 예쁜 얘랑
아, 니모!
아, 니문데
좋겠지.
어.
거기 하수 뒤에 뭐가 있어.
어. 하수구 뒤에 뭐가 있었어? 니모 뒤에?
어, 어.
아, 똥을 밟고 지나가야 된다니!
근데 거기에 바다에 뭐가 있었어.
어. 바다에?
돌 같은 게.
돌 같은 게 있었어?
응.
원래 있는 거야.
근데 왜 너 바다에 돌을 버렸어, 하랑이?
제가 안 모르는데 돌이 아니라 가오리 같아요.
그럼 누가 버렸어? 아싸? 가오리?
응.
얘 뭐지?
어.
안녕 꼬마야. 넌 꼬미 박사니? 너무 귀엽게 생겼다.
<laughs>
여기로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다기?
그거 들어가지 마, 예랑아.
안 들어갈 거야.
<laughs> 빨리 와.
응? 잠깐만. 아!
체크포인트 안 밟았어?
밟았는데?
아, 밟았어?
밟았는데 안 밟은 거.
이제 등대로 올라가나 봐.
아빠 기다려! 나 아직 안 깼어.
풍 떠서 우려가다. 저도 그거 해봤는데 엄청 어려워서 못했어.
이 등대, 예랑아, 등대 주변에 나는 새들을 조심하라는 것
랄라랄라.
아빠 근데 저기
같은데? 어.
진짜 나는 새 봤어, 나.
어.
뒤에 봐봐요, 위에서.
응.
어디?
이빨이다.
저기 뭐가 있잖아.
아, 구름인가? 이빨인가? 아, 뭐야, 헬기!
어디?
오케이, 헬기 탔다!
아, 저 뒤에 좀 봐, 뒤에. 가까이 가자, 여기로. 여기 봐, 여기.
거기 뭐가 있구나. 뭔지는 잘 안 보이는데?
아빠는 벌써 헬리콥터 타가지고 구출됐어.
어!
난 구출됐는데 아빠는.
아빠는 물에 <laughs> 빠졌어, 헬기 타다가.
헬기는 아빠를 싫어하나봐. 아빠가 너무 못생겨서 구해주기 싫었었나봐.
아빠 멋있다니까?
<laughs> 아빠 못생겼다니까.
야, 아빠 못생겼으면, 예랑아, 너는 아빠 딸인데, 그러면 아빠 못생겼으면 너도 못생긴 거 아니야?
응. 응. 아니야, 난 엄청 예뻐. 엄마 닮아가지고.
<laughs> 엄마 닮아서 엄청 예뻐?
응. 엄마도 예쁘잖아. 아빠가 엄마 예뻐가지고 그러는 거잖아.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말해주던데?
엄마 말해줬어?
어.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그냥 점프해가지고. 어.
수영해서 가는 거네?
안에 뭐가, 아! 뭐야!
얘는 수영해서 밑으로 들어와야 돼. 밑으로.
아빠 숨을 쉬어야지.
뭐.
어쩌는, 나 이거 나 나중에 이거 해봤는데?
빨리 빨리. 야, 버튼을 누르고 나와. 나 해봤어?
네.
어디로 가야 돼? 어짜! 어? 안 열렸는데?
어우, 차.
여기 이걸 눌러야 되나?
응?
어? 얘랑 들어가. 어? 아빠!
아빠, 그거 누르고 재빨리 들어가야 해.
아, 그래야 되는구나. 아빠는 저 문이 열려야 되는 줄 알고 저 친구가 <laughs> 버튼 누르면 아빠 들어가야지? <laughs> 다른 친구가 누르러 들어갔으니까 없어질 거야, 분명히. 아닌가? 어, 없어졌어! <laughs> 가자, 예랑아. 저 친구는 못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어머!
오! 이쪽이야, 예랑아. 어, 열쇠가 없어.
실실실. 응? 아빠 열쇠를 찾으라는 것 같은데?
어, 열쇠를 어디서 찾아야 되지? 어, 쟤 열쇠 어디서 갖고 오지?
응?
<laughs> 저 친구 문 열면, 우리 들어가자, 빨리 와, 예랑아.
아!
빨리 들어오게. 저 친구 문 열면, 어?
아, 우리가 따로 찾아야 하나 보다.
우리는 안 되네? <laughs> 우리, 아, 그러나 보야. 아, 열쇠를 안 찾아갔거든?
아까 친구가 여기 갔다 오니까 뭔가 열쇠가 생기던데?
어디? 그치? 아, 저기 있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아빠, 누나가 문 열라고 해, 누나가.
아니, 이거는 다 한 명씩 열어야 돼.
나 왜 안 좁혀져? 오, 됐다.
됐다. 가자.
1. 와, 열쇠가 됐다 크네.
1. 어, 열쇠가, 어, 아빠 키만큼 커.
키가 됐다 크네. <laughs>
짠, 열었어. 얘랑 안 죽어도 돼.
짠.
열쇠가 없어져. 자동으로. 그치? 조심해! 조심해! 아! 아, 초록색 차에 부딪혔네?
어? 아빠!
어.
아빠 처음에 버그였어.
버그였어?
차에 닿는데 안 죽었어.
아.
어, 그래? 어?
응.
아빠 안 닿는데? 정말?
아빠 저기 빨간색 차에 닿는데 안 죽었어, 아빠.
어. 아빠?
응.
아빠 슈퍼맨이라 그래.
<laughs> 웃겨가지고 나 죽었잖아.
<laughs>
근데,
하랑아, 너 슈퍼맨 노래 알지?
네.
슈퍼맨 노래 어떻게 하는지?
아빠, 아침은 먹고 가야지. 앞으로 가는 게 더 편하다. 아.
아들아, 지구를 부탁하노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빠!
아버지,
아빠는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예랑이 닮아 그렇지.
아니야, 나는 엄마 닮아서 예쁜 건데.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머! 깜짝 놀라.
예랑 아직 통과 못했어?
어.
그냥 저 앞으로 가면 되는데?
아, 앞으로 가면 되는 건가?
오케이. 룰루랄라.
헛자. 오!
차차차.
깜짝이야.
왜요?
깜놀.
아, 이 동굴로 들어가면, 어? 어, 동굴로
쏙!
왜 저 때문에 깜짝 놀랐어?
들어가면. 어, 나, 아빠는 의자에서 하락에 떨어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오차, 오차, 오,
난 저 노란색을 밟으면 또 해, 또 해.
아싸! 탈출 성공!
에?
자, 인사해주세요. 정예랑 어린이.
이거 다 먹고요. 응, 됐다. 열어! 잠깐만.
예랑 아빠 여기서 포즈 취하고 있는데?
아빠 왜 거기 있어?
손잡고 있네?
오차.
응. 자.
오차차차. 자, 자, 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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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차.
어.
여러분.
<laughs> 자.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